대세까지 출발대에 들어서고 마지막으로 7번 레이저런까지 모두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내선 5등급 말들의 1400m 승부 서울 7경주입니다. 6번 붉은 폭풍과 5번 콩코드 코디, 2번 코탑, 1번 학산대세, 4번 무적함대까지 선두구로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는 말은 2번 코탑, 조상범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코탑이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5번 콩코드 코디, 안쪽에서는 1번 학산대세가 따라붙는 가운데 외곽 6번 붉은 폭풍 4위권 그 뒤를 11번 포에틱 누비와 4번 무적함대, 10번 벨리드형, 7번 레이저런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뒤쪽 선두에서 3코너질 합니다. 선도는 2번 코탑이 유지합니다. 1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학산대세 바깥쪽에서 두 마리 5번 콩코드 코디와 6번 붉은 폭풍이 따라붙고 그뒤 11번 포에팅도비와 4번 무적함대 10번 벨리디형 7번 레이저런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4 코너 진입합니다. 안쪽에 있는 2번 코탑을 바깥쪽에서 5번 콩코드 코디가 넘어섰습니다. 6번 붉은 폭풍도 만만치 않은 걸음 5번 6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2번 코탑 4번 무적함대 10번 벨리디형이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1번 학산대세 추격하면서 직선 주로 남은 거리 300m 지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5번 콩코드 코디 최범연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콩코드 코디가 가장 앞서 있는 건데 바깥쪽에서 6번 붉은 폭풍 안쪽에서 1번 학산대세가 따라붙고 외곽에서는 10번 벨리드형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콩코드 코디입니다. 최범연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콩코드 코디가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6번 붉은 폭풍이 2위까지 5번 6번 1번. 5번 콩코드 코디 최범연 기수와 함께 3연승 달성에 성공합니다. 2위권에서 6번 붉은 폭풍과. 1번 학산대세가 접전을 펼쳤습니다. 결승선 통과는 느린 그림 보겠습니다. 5번 콩코드코디 가장 앞섰고 6번 붉은 폭풍과 1번 학산대세가 접전